그날은 조용했다. 오전까지는 사람들이 웃으며 박수를 쳤고 동료들이 준비한 꽃다발과 케이크가 그의 책상 위에 놓였다. 몇몇은 농담처럼 말했다. 이제 진짜 인생 시작이시네요. 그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감사의 말도 남겼다. 그 순간만큼은 담담했다. 마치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사람처럼 아무렇지 않은 척 퇴근길에 섰다. 하지만 집에 도착하고 양복을 벗은 순간 생각보다 크고 낯선 조용함이 집안을 채웠다. 아내는 따뜻한 미소로 수고했어요 라고 말했지만 그는 그 말 끝에 무엇을 더 해야 할지 몰랐다. 그날 밤 평소처럼 뉴스도 보고 책도 폈지만 이상하게 시간이 흘러가지 않았다. 다음 날은 더 이상 출근해야 할 곳이 없다는 사실이 생각보다 크게 다가왔다. 이제 뭘 하지? 그는 수십 년 동안 회사의 시계에 맞춰 살았다. 아침 7시에 눈을 뜨고 8시에 집을 나서고 회의와 보고 점심과 야근. 주말이면 겨우 쉴 수 있었고 휴가를 써도 매일 확인을 해야 마음이 편했다. 그렇게 30년을 살았다. 일이 없는 삶은 상상해 본 적도 없었다. 이제야 모든 걸 내려놓았지만 마음속 어딘가가 허전했다. 무언가를 이루지 못해서가 아니었다. 오히려 많은 걸 이뤘다고도 할 수 있었다. 가정을 지켰고 자녀들도 잘 자랐고 동료들에게도 존중받았다. 그런데도 지금 그는 자신에게 다시 묻고 있었다. 나는 지금 누구인가? 나는 이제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그리고 또 하나의 질문. 이제부터는 정말 나를 위한 삶을 살아도 될까? 그 질문들은 거창하지 않았지만 오래도록 그의 마음속에 남았다. 이제 더 이상 회의도 없고 출장도 없고 명함도 없지만 그의 시간은 여전히 흐르고 있었고 그 안에서 그는 문득 생각했다. 지금부터라도 나를 위한 삶을 계획해보면 어떨까? 그 생각 하나가 그의 두 번째 인생의 문을 조용히 열고 있었다. 은퇴 후의 첫 주는 마치 긴 연휴 같았다. 아침 알람 없이 눈을 떠도 되는 해방감, 매일 넥타이를 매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 바쁜 출근길의 전쟁에서 벗어났다는 안도감. 처음 며칠은 그 모든 것이 신선한 자유처럼 느껴졌다. 아내와 늦은 아침을 먹고 커피를 내린 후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한 시간을 보냈다. 텔레비전을 보다가 졸고 낮잠도 실컷 잤다. 오랜만에 쉬는 법을 기억해내는 느낌이었다. 하지만 그 여유는 생각보다 빨리 낯설어졌다.
일주일이 지나자 마음 어딘가가 서서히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아무도 나를 찾지 않고 일정도 없고 목표도 없는 하루. 한때는 누군가에게 보고하고 결정하고 책임지던 일이 내 일상이었는데 지금은 그 모든 역할이 사라졌다. 이전까지는 직장인, 팀장, 부장, 고문 같은 이름이 늘 내 옆에 있었다. 그 이름들이 나의 능력과 존재를 대신 말해줬다. 그런데 명함을 내려놓고 나니 나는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하는 물음이 남았다. 가족의 아버지이자 남편인 것은 맞지만 나라는 사람 자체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너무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것 같았다. 하루는 종이에 글을 적어봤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과 잃어버린 것이라는 두 개의 목록을 만들었다. 가지고 있는 것에는 시간, 가족, 건강, 연금, 경험, 노하우 같은 단어들이 적혔다. 잃어버린 것에는 직장, 수입, 명함, 책임감, 긴장감, 사회적 연결 같은 단어들이 줄줄이 들어섰다. 그 목록을 바라보며 마음이 복잡해졌다. 나는 나를 일로만 증명해왔던 건 아닐까? 일이 사라지자 나는 무게 중심을 잃은 듯했다. 무엇보다 낯설었던 건 하루 종일 함께 지내는 아내와의 관계였다. 늘 바쁘다는 핑계로 회피했던 대화들, 다음해로 미뤄왔던 일들이 눈앞에 펼쳐졌다. 아내는 내게 더 많은 이야기를 건넸고 나는 처음에는 어색했다. 서로 마주 앉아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것, 오전 커피 타임을 같이 갖는 것, 장을 같이 보러 나가는 것조차 처음엔 마치 다른 사람의 삶을 흉내내는 것 같았다. 하지만 그 안에서 조금씩 따뜻함이 생겼다. 그녀는 늘 그 자리에 있었고 나는 너무 오랫동안 옆을 보지 않고 앞만 보고 살아왔다. 이제야 나는 동반자라는 단어의 의미를 실감하게 되었다. 같이 걷고, 같이 듣고, 같이 웃는 것만으로도 하루는 더 풍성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 혼자의 시간도 많아졌다. 예전엔 고독을 피했지만 이제는 그 고독을 마주할 수밖에 없었다. 처음엔 막막했다. 혼자 있는 거실, 조용한 오후, 계획 없는 하루. 그 시간들 속에서 나는 자주 묻곤 했다. 나는 어떤 걸 좋아했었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건 뭐였지? 조용히 오래된 취미를 떠올려 봤다. 젊었을 때 좋아했던 글쓰기, 기타, 사진, 정원 가꾸기. 늘 바쁘다는 이유로 접어두었던 소소한 즐거움들이 머릿속에 하나씩 떠올랐다. 그 중에서도 나는 가장 손에 익었던 공책과 펜을 꺼냈다. 짧은 글을 써보았다. 나는 지금 누구인가? 그 한 문장을 시작으로 나의 마음은 조용히 풀려가기 시작했다. 글을 쓰며 나는 내 삶을 돌아봤다.
가장 행복했던 순간, 가장 후회했던 선택, 가장 고마운 사람들. 그 모든 기억은 바쁘게 사느라 잊고 있었지만 여전히 마음 한편에 살아 있었다. 나는 스스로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다. 그동안 고생 많았어. 너 정말 잘 살아왔어. 이제는 너를 위한 삶을 살자. 어느 날 지인의 소개로 은퇴자 대상의 독서 모임에 나가게 되었다. 나와 비슷한 나이대의 사람들이 책을 읽고 느낀 것을 나누는 자리였다. 처음에는 그저 수동적으로 앉아 있었지만 점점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게 되었다. 모두가 다 다른 삶을 살았지만 비슷한 감정을 공유하고 있었다. 누군가는 말한다. 은퇴하고 나니 갑자기 내가 투명해진 느낌이었어요. 또 다른 이는 말한다. 요즘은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처음부터 다시 써보는 기분이에요. 그 말들이 내 마음을 건드렸다. 나도 그들과 마찬가지로 나 자신을 다시 배우고 있는 중이었다. 나는 점점 나라는 사람에게 시간을 쓰기 시작했다. 아침엔 거실 창가에서 햇빛을 맞으며 커피를 마시고 산책을 하며 나무들을 바라보고 오래된 사진첩을 펼쳐 젊은 시절의 나를 들여다보았다. 그 안에서 나는 조금씩 일이 아닌 사람으로서의 나를 되찾고 있었다. 이제 나는 안다. 은퇴란 무엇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새로 시작하기 위한 여백이라는 것을. 그 여백 안에서 나는 다시 나를 만나고 있었다. 자유라는 말은 달콤했다. 하지만 그 자유가 매일 반복되자 그것은 곧 막막함으로 변했다. 직장에 다니던 시절 하루는 빽빽했다. 시간이 없어서 하고 싶은 걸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시간이 많아지자 무얼 해야 할지 모르는 자신과 마주하게 되었다. 아침 7시에 눈이 떠졌지만 알람이 울리는 것도 아니었고 급히 씻고 나갈 이유도 없었다. 뉴스를 보고 아내와 아침을 먹고 나면 남는 건 텅 빈 시간표 한 장. 어딘가로 달려갈 일도 없고 무언가를 보고받을 필요도 없다. 처음에는 그게 좋았다. 오랜만에 쉴 수 있으니까. 하지만 두 주가 지나자 이상한 기분이 밀려왔다. 몸은 편했지만 마음이 붕 떠 있었다. 매일 반복되는 무은. 어느 순간부터 불안이라는 그림자를 드리웠다. 예전에 그는 체계적인 사람이었다. 회의 시간, 프로젝트 마감일, 출장 스케줄 등 모든 걸 달력에 기록하며 살아왔다. 그러던 사람이 지금은 아무 계획도 없이 하루를 흘려보내고 있었다. 그는 느꼈다. 시간이 많다는 건 그만큼 책임도 나에게 있다는 뜻이구나. 그래서 그는 종이를 꺼내 들었다. 루틴을 만들어 보기로 했다. 처음엔 하루를 4등분으로 나눴다. 아침 산책 또는 신문 읽기, 오전 간단한 집안일, 건강관리. 오후 책 읽기 또는 강의 듣기. 저녁 가족과 식사, 글쓰기 또는 영화 감상. 그 루틴은 처음부터 완벽하진 않았다. 어떤 날은 그냥 누워있고 싶었고 어떤 날은 약속이 생겨 엇갈리기도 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다시 돌아와 적어두었다. 오늘은 50% 성공. 그렇게 스스로에게 관대하게 시간을 쌓아갔다. 산책은 가장 먼저 자리 잡은 루틴이었다. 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운동화를 신고 집 앞 공원을 돌았다. 햇살이 비추는 나무 아래를 걷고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어르신들의 이야기 소리를 들었다. 땀이 흐르고 호흡이 정돈되자 마음까지도 다시 살아나는 느낌이었다. 하루는 산책 중 벤치에 앉아있던 동네 분들과 인사를 나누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이름도 알게 되고 서로 날씨나 건강 얘기를 주고받았다. 그 안에서 그는 작은 연결의 따뜻함을 느꼈다. 그리고 그는 무엇보다 뭔가를 다시 배워보고 싶다는 마음을 품기 시작했다. 잊고 있던 도전의 감각, 그것을 되살리고 싶었다. 처음엔 인터넷 강의 사이트에 들어가 글쓰기, 인문학, 사진 강좌를 훑어봤다. 관심 있는 목록을 저장해두고 하루에 1강씩 듣기 시작했다. 귀에 쏙 들어오지 않을 때도 있었지만 어느새 노트에 메모를 하고 있는 자신을 보며 오랜만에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그는 무심코 접어두었던 취미를 다시 펼쳐보았다. 예전엔 회사 다니느라 시간이 안 돼 미뤘던 것들, 정원 가꾸기, 자전거 타기, 손글씨 연습, 그리고 무엇보다 무언가를 창조하는 일에 마음이 끌렸다. 글쓰기를 조금 더 진지하게 해보기로 했다. 매일 밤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이나 떠오른 생각을 짧게 써보았다. 오늘은 새싹이 자랐다. 공원에서 낯선 어르신이 나에게 반갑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 짧은 기록들이 쌓여가자 그는 자신만의 이야기를 다시 쓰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한 달쯤 후 그는 지역 문화센터에서 은퇴 후 인생 설계라는 프로그램을 발견했다. 처음엔 망설였지만 직접 가서 신청했다. 그곳에서는 같은 또래 남성들이 모여 은퇴 이후의 삶, 건강, 재정, 관계 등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다. 누군가는 귀촌을 준비했고, 누군가는 손자 육아를 함께하고 있었고, 또 누군가는 작은 사업을 구상 중이었다. 그 다양한 삶의 방향 속에서 그는 자신도 언젠가 무언가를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되었다. 다시 직업을 가지지 않더라도 사회적 연결, 자아 실현, 배우는 자세만은 계속 유지해도 된다는 확신. 아직 뚜렷한 목표가 정해진 건 아니었다. 그럼에도 그는 안다.
이 여정은 결과보다 의식 있는 하루를 살아가는 과정이라는 걸. 그는 더 이상 나는 아무 일도 안 한다는 자기 비판 대신 나는 오늘도 내 삶을 설계하고 있다는 자부심으로 살아간다. 자유는 때론 막막했지만 그 자유 속에서 그는 자신의 삶을 다시 조율하는 법을 배워가고 있었다. 그에게 루틴은 틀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잃지 않게 도와주는 나침반이었다. 새로운 도전은 불안을 덜어주는 해답이 아니라 불안과 함께 걸어갈 수 있게 해주는 동반자였다. 그는 이제 매일의 여백 속에서 조금씩 다시 쓰고 있다. 누구의 지시에 의한 삶이 아닌 오롯이 자기 손으로 그려내는 두 번째 인생의 밑그림을. 그는 어느 순간 문득 깨달았다. 이제 더는 누군가가 대신 일정을 짜주지 않는다. 보고할 상사도 프로젝트의 마감일도 연차 계획도 없다. 모든 시간이 자신의 손에 들려 있었고 그것은 불편하면서도 동시에 매혹적인 사실이었다. 앞으로의 삶은 내가 설계해야 한다. 그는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다. 지금부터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가? 무엇을 줄이고 무엇을 더하고 싶은가? 첫 번째로 떠오른 건 건강이었다. 몸이 아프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그는 가까운 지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절실히 느꼈다. 이미 60대에 접어든 몸은 예전 같지 않았다. 밤늦게 과식하면 다음날 속이 불편했고 오래 앉아 있으면 허리 통증이 찾아왔다. 그는 단순히 수명을 늘리는 것이 아닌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을 고민하기 시작했다. 정기 건강검진 예약부터 다시 시작했다. 그동안 미뤄두었던 대장 내시경, 골밀도 검사, 치과 스케일링, 안과 정기검진까지 한 해에 한두 번만 챙기면 되는 일이었지만 그 효과는 생각보다 컸다. 몸 상태를 수치로 확인하고 나니 식습관과 운동 습관에 더 진지하게 접근하게 되었고 건강을 하나의 프로젝트처럼 계획하고 관리하게 되었다. 그는 매일 아침 7시 산책, 주 3회 실버 요가, 하루 1.5L 물 마시기, 야채 위주의 식사라는 4가지 건강 루틴을 정하고 벽에 큰 종이를 붙여 실천 여부를 체크했다. 이 작은 습관들은 그의 삶에 리듬과 확신을 더해 주었다. 다음으로는 재정이 마음을 차지했다. 그는 은퇴 전 오랜 시간 준비해온 국민연금, 퇴직연금, 예적금이 있었지만 이제는 수입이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 지속 가능한 생활 방식을 설계해야 했다. 그는 지출 목록을 다시 점검하고 불필요한 보험을 정리하고 카드 대신 현금 사용으로 지출을 가시화했다. 예전엔 벌면 쓰면 되지라고 생각했던 것이 지금은 쓸 만큼 쓰고 남겨야 편하다로 바뀌었다. 돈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생활의 본질을 더 정제하는 과정이었다. 그는 또 하나 중요한 질문을 던졌다. 나는 어떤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싶은가? 오랜 직장 생활 동안 업무상 관계는 많았지만 진짜 마음을 나눌 사람은 많지 않았다. 정년과 함께 대부분의 사회적 연결이 끊겼고 전화는 줄었고 모임도 뜸해졌다. 그는 그것이 어쩌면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는 걸 인정하면서도 완전히 고립되고 싶진 않았다. 그래서 그는 적당한 거리의 인간관계를 만들기 위해 정기적인 독서 모임과 소규모 지역 커뮤니티를 시작했다. 한 달에 한두 번이라도 누군가와 삶을 나누고 각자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드는 것. 그것이 외로움과 무기력을 예방해주는 보이지 않는 백신이었다. 그는 아내와의 관계도 새롭게 바라보았다. 예전엔 집안일은 아내 몫, 대화는 필요할 때만 하는 것이라 여겼지만 이제는 함께 요리를 하고 장도 같이 보고 밤에 둘이 앉아 하루를 정리하며 서로의 감정을 나누는 법을 배워가고 있었다. 그는 깨달았다. 동반자란 단어는 그냥 오래 산다는 뜻이 아니라 함께 삶을 엮어가는 존재라는 뜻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는 가장 중요한 질문에 다가갔다. 나는 지금 어떤 존재로 살아가고 싶은가? 더 이상 직함이 그를 대신 설명해 주지 않았다. 그는 이제야 말할 수 있었다. 나는 단지 한 사람이고 가족을 사랑하며 나를 가꾸고 세상과 조용히 연결된 존재로 살아가고 싶다고. 이제 그는 무엇을 할 것인가 보다 어떻게 살 것인가에 집중한다. 삶을 평가의 대상이 아닌 경험의 과정으로 바라본다. 그는 느끼고 있다. 자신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누구에게나 말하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가 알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하다는 것을. 그는 더 이상 과거를 부여잡지도 막연한 미래를 두려워하지도 않는다. 대신 하루하루를 자신의 손으로 설계한다. 지나온 시간을 자산으로, 지금의 자신을 중심으로. 인생은 여전히 유효하다. 그는 오늘도 자신의 이름으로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인생의 두 번째 페이지를 써 내려가고 있다. 이제 나는 안다. 은퇴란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시작이라는 것을. 그 시작은 조용했고 낯설었으며 때로는 두려웠다. 하루의 계획이 사라진 자리에 허무함이 들어섰고 직함이 사라진 자리에 불확실함이 밀려왔다. 하지만 그 모든 시간을 통과한 지금 나는 말할 수 있다. 나는 지금 내 삶을 다시 설계하고 있다고. 한때는 나를 회사가 만들어준다고 생각했다. 내가 맡은 역할, 연봉, 직책이 나를 설명해 준다고 믿었다. 하지만 지금 나는 안다.
그 모든 껍데기를 벗고 남은 나, 그 본연의 존재가 가장 오랫동안 함께할 나라는 것을. 나는 요즘 아침마다 내 이름을 속으로 불러본다. 누군가의 아빠도 남편도 부장도 아닌 그저 김철수라는 한 사람으로. 그리고 조용히 다짐한다. 오늘 하루를 잘 살아보자고. 어제보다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보자고. 남은 시간은 덤이 아니라 진짜로 나를 위해 존재하는 시간이라고. 나는 여전히 배우고 있고 여전히 자라고 있고 여전히 살아가고 있다. 무엇이든 새로 시작할 수 있는 나이, 바로 지금. 실패도 실수도 도전도 더 이상 두렵지 않다. 왜냐하면 나는 이미 한 생을 잘 살아낸 사람이고 이제 그 삶의 뒤편에 나를 위한 페이지를 쓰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누군가는 말할지도 모른다. 이 나이에 뭘 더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할 것이다. 이 나이니까 지금부터라도 내 삶을 살아보려 합니다. 나는 내게 묻는다. 오늘도 너는 너답게 살았느냐고. 그리고 나는 대답한다. 그래, 나 지금 잘 살아가고 있다고. 조금 늦은 시작일지 몰라도 이제야 비로소 진짜 내 삶에 시동을 걸었노라고.